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기아 EV6가 다 공개됐습니다. 뭐 보도자료도 나오고 다 했는데 이거 팩이 이게 월등해서 아유, 아이오닉 5 이거 계약 취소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오늘 공개된 기아 EV6의 모든 것, 엄청난 스펙, 엄청난 숫자들 쫙 알려드릴게요. EV6 미디어 오토. 기아 EV6 한마디로 그냥 GT카. GT카 그러면 이제 그랜드 투어링 해가지고 빠른 속도로 엔진 성능도 좋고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돼서 뭐 유럽에서 막 이렇게 멀리 멀리 여행 다니는데 아주 적합한 고성능 차. 스포츠카와는 조금 다른 장르이기도 한데 하여튼 이 GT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면 아이오닉 5는 뭐 같은 플랫폼으로 만들긴 했는데 개념 자체가 좀 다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하여튼 두 차 모두 비슷한 시기에 나오고 또 eGMP 플랫폼 기반으로 만들긴 했는데 성격이 다릅니다. 아이오닉 5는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좀 추구하는 차예요. 넓은 실내 공간, 그리고 아주 유니크한 디자인, 헤리티지를 중시한 디자인, 뭐 이런 걸로 해서 공간 효율이 좋고 좀 예쁘게 생겼고, 그리고 가족들이 아주 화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전기차, 요런 식으로 좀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EV6는 GT카, 이건 스포츠카 수준의 월등한 성능, 요런 거를 좀 내세웠고, 높은 효율, 엄청난 숫자, 이런 것들을 내세우는 전기차인데, 전기차라는 본질을 생각을 한다면은 아이오닉 5는 좀 새로운 도전을 하는 측면이고요. EV6는 지금 시점에 이 전기차 시장에서 충분히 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전기차인 것 같아요. 그래서 EV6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EV6가 들고 나온 숫자들 엄청납니다. 일단 <laughs> 제로백이 3.5초, 584마력, 최고 시속 260, 와, 주행 가는 거리 510. 이렇게 막 손만 뻗치면 살 수 있는 국산차인데 584마력, 제로백 3.5예요. 와, 이 숫자를 보면은 아이오닉 5 사전 계약한 사람들은 그냥 한숨이 푹푹 나옵니다. 일단 EV6는 숫자가 이게 일단 5가 아니고 6이잖아요. 아이오닉 5인데 이거는 EV6잖아요. 여기서부터 내가 알아봤어야 돼, 이거를. 뭔가 한 단계 위라는 느낌이 그냥 확 오네요. 사실 현대자동차는 아이오닉 5에 의해서 아이오닉 6가 또 예정돼 있거든요. 아이오닉 6는 좀 고성능으로 나오고 공기역학 위주로 물방울처럼 생긴 차가 또 하나 나오는데, 기아자동차는 요 EV6 하나로 아이오닉 5와 아이오닉 6를 다 커버를 하는 차거든요. 그래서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넓고 생긴 것도 어느 정도 괜찮고 성능도 괜찮고, 이렇게 EV6는 모든 게 좀 어우러진 차라서 지금 시점에서는 좀 경쟁력 있는 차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아이오닉 5와 크기부터 비교를 하면요, 길이가 4680에 폭이 1880, 높이가 1550, 그리고 휠베이스가 아이오닉 5보다 10cm가 짧은 2900입니다. 길이는 5cm 정도가 더 길고요. 그리고 높이가 5cm 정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좀 더 길고 높이가 낮으니까 비율이 더 좋죠. 좀 더 늘씬해 보입니다. 휠베이스를 이렇게 10cm 줄인 거는요, 이 공기역학적인 성능을 좀 높이려다 보니까 앞에 overhang이 좀 더 길어지죠. 이렇게 낮춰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휠베이스를 최대한 좀 줄이고, 그리고 앞부분을 극단적으로 낮춰서 공기역학적으로 물방울이 확 가르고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딱 준 거죠. overhang은 조금 길어졌지만 앞부분을 극단적으로 낮춰서 공기역학적으로 만드니까 공기저항 계수가 상당히 좋아진 것 같아요. 이 아이오닉 5 공기저항 계수가 0.28이거든요. 이게 그렇게 좋지 않아요. 요즘 차들은 0.25 아래도 많이 내려가고, 테슬라 모델 3 같은 경우는 0.23이에요. 공기역학적인 성능이 상당히 좋은데, 예전에 아이오닉, 그냥 아이오닉 있잖아요. 제가 막 타고 다녔고 이렇게 언덕에서 이렇게 올라가다 뒤로 이렇게 하고 막 그랬던 차 있잖아요. 요게 0.24였어요. 그래서 공기역학적인 성능이 되게 좋다 그랬거든요. 근데 아이오닉 5는 이 포니의 디자인을 재해석해서 만들려다 보니까 0.28이 나와가지고 공기역학적인 성능이 그렇게 유리하진 않습니다. 근데 EV6는 딱 봐도 이거는 0.24 정도 될 것처럼 보여요. 공식적인 거 아니에요. 제가 이거 최초 유포자 이런 거 아니고 공식적인 거 아니고 제 느낌이 0.24라는 거예요. 아직 기아자동차에서 발표를 안 했어. 딱 보면은 그냥 공기저항 계수가 띠리리리 이렇게 나와. 0.24 띠리링
띠리릭 띠리릭.
앞이 극단적으로 낮고 라디에이터 그릴이 이렇게 얇으면서 넓으니까 약간 유럽 스포츠카 느낌이 많이 나죠. 내연기관 엔진이 달려있는 유럽 GT카 느낌이 납니다. EV6는 공기역학에 상당히 공들인 차인 게 뒷날개처럼 달려있는, 뒷유리창 위에 달려있는 에어 스포일러 같은 경우도 약간 옆날개로 조금 나오게 해서 이 공기를 좀 더 이렇게 가지런하게 좀 갈라주는 그런 역할도 해주고 있고요. 그 에어 스포일러 밑으로 공기가 세차게 흘러서 별도의 와이퍼가 없이도 뒷유리창에 물방울이 맺히지 않게, 뒷유리창이 오염되지 않게 하는 그런 기술도 뭐 아이오닉 5도 있지만 EV6에 좀 더 본격적으로 들어간 듯한 느낌입니다. EV6는 여러 가지 모델로 나와요. 그냥 일반 디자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GT라인 디자인이 있고, 그 다음에 GT, 이렇게 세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 GT 요거는 딱 스포츠카 느낌이 나고, 일단 휠이 21인치 휠, 레이싱카 같은 데 달려있는 안이 많이 들여다 보이는 그런 휠 있잖아요. 휠 가격도 상당히 비쌀 것 같고, 약간 형광 색깔 브레이크 패드 딱 들어가 있어가지고 유럽 GT카 부럽지 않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보통 전기차 그러면은 공기역학적인 성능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휠을 안에가 많이 들여다 보이지 않게 막 굴러갈 때 회전 저항이 많이 안 생기게 하는 게 보통인데, 이 GT 모델은 그런 거 아무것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브레이크의 냉각 성능 같은 거를 고려한 바람개비 형상에 안이 많이 들여다 보이는 정말 이거 스포츠카에나 달리는 휠이 들어갔어요. 앞뒤 램프도 아주 강렬하게 생겼고요. 그리고 뭐 첨단 느낌도 나죠. 길게 얇게 생기면 첨단 느낌 나고, 또 요게 이제 뭐 시동 걸 때나 뭐 방향제 시동 켰을 때 이렇게 스르륵 스르륵 순차적으로 들어오는 요런 기술도 들어있어서 미래적인 느낌, 뭐 첨단 느낌, 요런 새로운 느낌, 요런 것들도 아주 듬뿍 다 집어넣습니다. 뭐 할 수 있는 거 다 넣었어요, 그냥. 이렇게 겉으로 보면은 그냥 고성능 그 자체인데, 그래서 실내 공간이 그렇게 넓어 보이지 않죠. 이렇게 다 둥글둥글하고 막 고성능 GT카처럼 생기고 해서 실내 공간은 아주 넓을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어지간할 것 같은데 안에 실내 공간이 아주 넓다고 합니다.
넓습니다. 그러면 제가 타본 것 같아가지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실내 공간도 아주 넓다고 한다고 하는 것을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렇게 opposite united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겉에서 보면은 실내 공간이 안 넓어 보이는데 안에 딱 열어보면 안이 확 넓다. 이런 게 이제 반대되는 개념이 막 어우러진 그런 비슷한 느낌이라고 무슨 이렇게 비슷하게 설명하시더라고요. 자, 실내가 아이오닉 5와 완전히 차별화되는데 아이오닉 5는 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은 약간 밝은 느낌이잖아요. 여자친구네 잘 꾸며진 원룸 딱 열고 들어가면 막 예쁜 향기 같은 게 날 것 같고 막 뭐 이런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EV6 문 열고 딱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어두컴컴해. 컴컴해. 계기판도 검은색으로 딱 돼 있고 그냥 어두컴컴하고 막 그 남자애가 이렇게 막 아지트처럼 꾸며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일단 계기판부터가 EV6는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시보드나 뭐 이런 것들이 그냥 검은색, 그냥 어두운 색 위주로 되어 있고, 뭐 GT 모델 같은 경우는 거기에 라임 색깔, 액센트 같은 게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딱 보면은 실내가 무슨 경주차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시보드나 이런 것들을 복잡하게 디자인 안 하고 그냥 경주차처럼 아주 단순하게 그냥 대시보드를 뚝 깎아냈죠. 그냥 깎아내고 거기다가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딱 올려놓고, 그리고 센터 터널이 좀 불쑥 올라와 있죠. 기어 다이얼이 이제 거기에 이렇게 박혀 있고, 모든 형상이 좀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생긴 게 아니고 딱딱 각진 형상, 예, 좀 강렬해 보이고 뭔가 막 달리고 싶게 만드는, 예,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돼서 아이오닉 5와는 실내 디자인 자체가 가는 방향 자체가 다릅니다. 이 센터 터널은 앞뒤로 뭐 움직이거나 이런 거 안 되고요. 그냥 딱 고정이 돼 있는 거고요. 시트는 뭐 GT 모델 같은 경우는 스웨이드로 되어 있는 그냥 레이싱 시트 같이 보이는 아주 얇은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어휴, GT 모델은 진짜 이건 탐이 나는 것 같아요.
띠리릭 띠리릭 띠리릭.
그리고 일반 모델도 시트가 좀 얇은 편이에요. 시트가 얇고 그러면은 실내 공간이 좀 더 넓어 보이죠. 그리고 얇은 시트로도 충분히 푹신푹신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전 세계적으로 시트가 다 좀 얇아지고 있습니다. 일렬 시트, 운전석이랑 동반석 시트가 다 이렇게 relaxation 시트라고 해서 이렇게 편안하게 릴렉스 할 수 있는 시트는 되는데, 아이오닉 5는 릴렉스 하면은 장단지를 이렇게 높여주는 장단지 받침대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EV6에는 그것까지는 없어요. 뒷좌석 여기 가운데 밑에 거기에 전기 콘센트, 여기 220V짜리 전기 콘센트 들어갔고, 요것도 3.5kW, 웬만한 전기 뭐 헤어드라이기, 전자레인지 이런 거 다 킬 수 있을 정도의 여유로운 전기를 막 공급해주는 V2L 기능, 요거는 아이오닉 5도 달려있는 거 EV6에도 그대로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등받이 뭐 이렇게 뭐 릴렉스 할 수도 있고, 앞으로 이렇게 접으면은 트렁크에서부터 평평하게 돼서 차박 좀 할 수도 있게, 바닥이 평평하게 또 된다고 합니다. 근데 차박을 진짜 하겠다 그러면 아이오닉 5가 더 유리할 거예요. 아이오닉 5가 아무래도 천장이 5cm가 더 높고 그래서 좀 더 쾌적하게 차박을 할 수 있을 거예요. EV6는 좀 천장이 좀 낮기 때문에 아이오닉 5에 비해서는 조금 좀 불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스펙을 딱 보면은 지붕 낮은 게 다 너그럽게 이해가 돼. 제로백이 3.5초. 웬만한 슈퍼카랑 이렇게 막 비비고도 막 이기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영상에서 보여주잖아요. 슈퍼카랑 400m 경주를 하는데 막 이겨. 막 슈퍼카들을 막 이기고 막 포르쉐도 이기고 다 이기고 맥라렌 하나 이게 못 이기더라고요. 맥라렌은 이게 맥라렌 570S 이런 것 같은데 570S가 제로백이 3.2초거든요. 그리고 EV6 3.5초니까 맥라렌이 조금 더 빠르죠. 그러니까 조금 간발의 차로 570S가 이렇게 앞질러서 들어오잖아요. 이거 포르쉐도 있는데 포르쉐는 구형 타러 간 것 같아요. 왜 구형밖에 없었나 봐. 하여튼 뭐 대단합니다. 가속력 대단하고 이거 뭐 어떤 분이 그냥 도로에서 찍으셨는데 이렇게 옆 차선에 EV6가 이렇게 서 있다가 신호 딱 바뀌고 휙 튀어나가는데 그것만 봐도 이게 엄청 잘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앞에도 모터가 있고 뒤에도 모터가 있는 사륜구동에 584마력 그리고 토크가 75.5. 이런 차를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빨리 사게 될 수 있을지는 몰랐어요. 최고 속도가 260에서 제한이 되고 그리고 네 바퀴를 다 다이나믹하게 이렇게 제어하는 ELSD 이런 것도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전자제어 서스펜션 적용돼서 이제 좀 딱딱하게 서스펜션이 돼서 이제 고속 주행에도 좀 더 유리하게 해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 21인치 휠에 미쉐린의 파일럿 스포츠 4S. 와, 이거는 진짜, 예, 진짜 이 스포츠카에나 들어갔던 그런 타이어인데 이 타이어 값이 좀 비싸긴 해요. 근데 이제 그립감이 워낙 좋기 때문에 대부분의 차들이 파일럿 스포츠 4S 많이 끼죠. 게다가 이렇게 라임색으로 되어 있는 대용량 브레이크. 전기차는 대부분 회생제동을 많이 쓰기 때문에 사실 브레이크의 역할이 아주 크진 않거든요. 그래도 이제 조금 좀 큼직한 브레이크에 이 라임색까지 칠해서 뭔가 제동력을 뭔가 상징하는, 그러니까 내연기관차의 GT카 느낌을 많이 낸 전기차예요.
띠리릭 띠리릭.
자, 이 엄청난 EV6 GT. 와, 이거 막 사고 싶지만 오래 못 삽니다. 2022년 하반기에 출시 예정이에요. 그냥 오늘은 사진만 보고 이렇게 계속 희망회로만 계속 돌리고 있다가 내년에 또 해가지고 내년까지 기다려야 돼요. 올해는 안 나옵니다. 올해는 그냥 노멀한 모델들만 나와요. 바로 내일부터 사전 계약할 수 있는 노멀 모델들 이렇게 보면은요, 조금 초라해지긴 하지만 스탠다드 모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롱 레인지 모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는 배터리 크기 차이가 일단 주된 차이고요. 롱 레인지 외에 이제 GT 라인 모델이 있는데 GT 라인은 롱 레인지랑 powertrain은 똑같은데 디자인만 GT 모델처럼 격하게 꾸며놓은 모델이 GT 라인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디자인으로만 차별화한 거예요. 내일부터 사전 계약을 하고 출고는 7월 달부터 하는데 어떤 기자가
7월부터 팔 거 왜 이렇게 사전계약 일찍 하냐?
그랬더니 뭐 부품 수급, 뭐 반도체 확보 뭐 이런 것 때문에 출시는 좀 일찍 당겨서 했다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게 딱 봐도 이거는 그냥 그 보조금 맞춰두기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렇게 올해 우리나라에 7만 대분 정도의 보조금이 있는데 하반기에 출시를 해버리게 되면은 상반기에 다른 전기차들이 다 가져가 버리면은 보조금이 없어서 전기차가 안 팔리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는 것 같은데, 이제 그 부품 수급을 위해서 사전 계약을 일찍 받았다고 합니다. 오피셜입니다. 스탠다드 모델은 배터리가 58kWh, 그 다음에 롱 레인지 모델은 77.4kWh입니다. 아이오닉 5의 스탠다드 모델도 58kWh잖아요. 그러니까 스탠다드 모델은 거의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오닉 5나 EV6나 스탠다드 모델은 똑같다 보시면 되고, 롱 레인지로 가면은 달라지죠. 롱 레인지로 가면은 아이오닉 5에는 72.6kWh였는데 EV6는 77.4. 그래서 EV6가 배터리가 더 큽니다. EV6가 배터리만 큰 게 아니고 파워도 더 세요. 아이오닉 5는 72.6kWh 배터리 들어간, 큰 배터리 들어간 후륜구동 모델이 215마력이었는데 요 EV6는 225마력, 그래서 10마력이 더 세고요. 사륜구동 모델은 아이오닉 5가 302마력이었는데 EV6는 321마력, 그래서 한 20마력 정도가 더 셉니다. 아이오닉 5나 EV6나 요 전 모델이 일단 전기 모터는 기본적으로 같은 거예요. 스탠다드 모델이나 롱 레인지 모델이나 이런 게 배터리나 이런 것들이 다른 거지 전기 모터는 기본적으로 같은 건데 세팅이 다릅니다. 스탠다드 모델은 멀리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기 모터를 좀 약하게 세팅을 해 놓는 거예요. 효율적으로 이렇게 갈 수 있게. 그래서 토크는 똑같은데 마력이 다르죠. 그러니까 한계치 이렇게 회전을 이렇게 막 빨리 할 수 있는 게 이게 롱 레인지 모델이고요. 회전을 어느 정도 효율이 좋을 때까지만 하게 딱 제어가 걸리는 게 스탠다드 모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오닉 5랑 EV6도 뭐 마력이 다르냐 이랬는데 토크는 똑같아요. 토크는 똑같은데 마력이 다른 이유는 조금 더 고회전 영역까지도 모터가 구동될 수 있게 세팅이 됐기 때문에 좀 더 잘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모터가 고회전 영역까지 가면은요, 전기도 조금 더 먹어요. 뭐 이런 여러 가지 때문에 배터리 용량이 조금 더 큰 EV6의 성능을 좀 더 좋게 세팅을 했다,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EV6는 달리는 즐거움을 우선한 전기차답게 이렇게 우주선 소리 같은 것도 넣었어요. 하여튼 전기차 소리 요걸 넣었는데 잠깐 요 영상에서 들려줬는데 괜찮긴 한데 이제 타이칸 수준까지는 아닌 것 같고 좀 마일드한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충전 같은 거는 뭐 아이오닉 5에서 누차 얘기했듯이 그런 고속 충전이 다 가능한 겁니다. 뭐 800V급, 뭐 350kW급 그런 초고속 충전이 가능해서 18분 만에 80%까지 배터리를 채울 수 있는 뭐 이런 거는 아이오닉 5랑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행 가능 거리, 가득 충전하면은 몇 킬로 달릴 수 있느냐, 요거를 기아자동차 내부적으로 그 WLTP 기준으로 이제 주행 모드를 넣어서 해봤더니 510km가 나왔다고 해요.
그리고 국내 기준을 적용을 해서 내부적으로 테스트했더니 한 450km 정도 나왔다고 하는데 요 정도로 아마 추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오닉 5의 주행거리가 후륜구동 모델이 429km로 인증을 받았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요 EV6는 사륜구동 모델로 450km 정도를 예상한다고 하니까 배터리가 조금 더 좋아진 만큼 그 정도 좀 더 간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이게 또 후륜구동 모델이랑 사륜구동 모델의 차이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있을지도 모르겠고, 이래서 이거를 참 가늠하기 힘들게 해놨어요. 통상적으로 후륜구동 모델이 좀 더 멀리 갈 것 같고 사륜구동으로 하면 좀 줄어들 것 같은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테슬라 모델 3나 이런 것들 보면은 후륜구동 모델이나 사륜구동 모델이나 이 주행거리는 비슷하거든요. 사륜구동이 된다고 해도 이 효율 같은 거를 측정할 때 그 모드에서는 사륜구동을 과하게 쓰면서 이렇게 달리질 않고 앞바퀴에 더 효율적이면 앞바퀴만 굴리고 뒷바퀴가 더 효율적이면 뒷바퀴만 굴리고 또 회생제동을 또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러면서, 이러면서 사륜구동이 돼도 효율이 많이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전기차도 나오더라고요. 뭐 EV6에도 앞바퀴와 뒷바퀴의 이 구동력이라든가 이런 거를 가장 효율적으로 또 가장 파워풀하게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지능적으로 이렇게 제어하는 로직도 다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사륜구동 모델과 후륜구동 모델의 주행 가능 거리 요 차이도 그렇게 많이 날 것 같지는 않아요. 자, 내일부터 기아자동차 영업소에서 사전 계약이 들어가는데 뭐 저희도 <laughs> 가야 돼요, 감독님. 이거를 일단 갈까 우리도? 내일 사전 계약하시고 또 7월 달부터 차가 이렇게 출고가 된다고 합니다. 올해 기아자동차에서 EV6를 3만 대를 만드는데 그중에 13,000대, 이게 이제 국내 물량이고 나머지는 이제 유럽과 미국 등지로 이제 수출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년에는 10만 대를 만들 예정이고요. 국내에 3만 대, 유럽에 4만 대, 미국에 2만 대, 그리고 기타 지역에 1만 대, 이런 식으로 이제 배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가장 중요한 가격. EV6는 스탠다드 모델이, 제일 저렴한 스탠다드 모델이 4천만 원 후반, 롱 레인지가 5천만 원 중반, GT라인 이 롱 레인지를 디자인만 조금 바꾼 거 5천만 원 후반. 그러니까 디자인 조금 바꾸는데 몇백만 원 정도 추가된 거죠. 내년에 나올 GT 모델 7천만 원 초반입니다. 7천만 원 초반. 아유, 너무 비싼 것 같은데. 아, 이거 7천만 원이면은 이거, 아유, 기다리지 말고 그냥 내일 사전 계약을 해야 되겠다. 오늘 들려드릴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감독님, 이거 빨리 계약을 오늘 넣어야 돼. 오늘 이렇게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를? 내일 가면 또 줄 뒤로 쫙 빠져가지고 또 막 뭐 연말에 받네 못 받네 뭐 막 이럴 것 같아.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아이오닉은 이거 뭐 이제 뭐 취소하든가. 아니 근데 일단 두 개 다 해놓고 이게 스펙 따지면 테슬라가 스펙 따지면은 제일 괜찮은 느낌이 있어요. 디자인이 약간 좀 이렇게 주물러 놓은 거 막 이런 거라서 그렇지. 디자인을 보면은 우리나라 차들이 디자인은 너무 월등한데. 아, 카니발이나 타야지 그냥.
mediaAUTO.